잘 찍어서 사진. 찍어서. 왜? 상판 하는 사람들 하고 여기가 나오는 많이 바뀌고.
다리 건너 쪽에 의화보를 건너가서 조금 배치이 있습니다.
저기 이제 있습니까? 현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. 이걸 뭐 바깥에 언론에서는 이거는 싸움이 붙었다. 큰 싸움이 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 해야 되지. 일선에서 계신 여러분들 보니까 그간에 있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이나 또 이런 부분들이 눈 녹듯 사라지고 추위가 다 간 것 같습니다. 일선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잘해온 것처럼 인권과 정의의 수호자로서의 흔들림 없이 검찰의 기본 임무 수행에 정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이곳은 지방인 만큼 지역의 특성을 고려하고 지역민의 어려움을 살피는 검찰권 행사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.
영선 김정일.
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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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에서 뭐 세월 가는 걸, 딴 사람 가는 걸 알고 지가 가는 줄 모르.
쪽에 있습니다.
열심히 혹시 억울함이 없도록 조사하고 있을 때 있을 때.
예, 조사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이민 원장님 모시고.
뭐래, 이민권사장 있을 때.
예.
임금사장은 이거 되지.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, 검찰이 나아갈 바가 어떻게 하는 것이 검찰이 본연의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볼 그런 계제가 됐다 생각하고, 모든 게 국민으로부터 권력이 나왔고 국민으로부터 위임받는 그 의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불과합니다. 얘기하고 와서 내보다는 훨씬 더.
자, 찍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저 미리 왔습니다.
그래서 벌써 왔었어. 쌍봉이. 여기 쌍봉이 요거.
아, 여기.
저기네.
예. 저기 전문진이구나.
약간
네, 나옵니다. 자, 찍습니다. 찍습니다. 여기 보시죠. 하나, 하나, 둘. 한 번 더 찍겠습니다.